오.
불 좀 뜨네?
예. 어제, 어제는 구십오 올라왔거든요. 메다, 메다, 예, 메다짜리도 있겠죠.
여섯 시 방향에도 아까 있었어. 오, 시야 좋다.
예. 와, 씨. 와, 타는 소리 난다.
좋아, 좋아, 좋아.
타는 소리 난다.
들어갔나? 고기들이.
와, 타는 소리 난다. 야,
그렇지.
야.
요만한 것 같다.
예.
안 생겼네.
<laughs> 가져가실 분까지. <laughs> 공매해야지.
어제 홀리고 했는데.
예. 일단 랜딩 중이니까 아무 때나 던져요. 형, 쉬지 말고 아무 때나 던져서 하고 있어요, 일단은.
주변에 고기 깔렸을 텐데.
예. 이 시간 되면 바로 근처에서 멀리 안 도망가요, 보면. 이거, 이거 구십오짜리는 될 것 같아요. 예. 야.
하얀 뜰채 갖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예? <laughs> 잠깐만, 작살 피, 작살 써야지, 잠깐만. <laughs> 그, 큰데 뜰채 들고 있었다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형이 말 안 해줬으면. <laughs> 저러고 있는데 뜰채 들고 왔- 오.
아, 자꾸 보지 마. 사진 찍고 깜짝이야, 이거.
<laughs>
들어 올리지 뭐.
살, 왜, 왜 수술해서 보내주면 돼요. 수술해서 보내줄게요. 야, 씨, 잠깐만. 거...
그냥 하려면 줄 들고, 줄 들고 그냥 줄 잡고 들어 올려야 돼요.
방어야?
예. 아, 됐다. 야, 이거 수술 금방 되는데요. 두, 두 군데밖에 안 꽂혔는데.
내 일부러 좀 덜 아프게 꼽았어.
후, 후시딘 바르면 되는데.
어, 좀 덜 아프게 꼽았어.
<laughs> 예. 이, 이 정도는 얘 생명에 지장 없습니다.
생명 지장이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야, 씨.
하지 마.
내가 연고 발라서 내가 보내줄게. 좀만 참아. 좀만.